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놀라는 한국 문화. 첫째, 아이스 아메리카노. 유럽에서는 아메리카노를 먹는 사람이 드물지만 한국에서는 너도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고 심지어 추운 겨울에도 얼음이 가득 담긴 아메리카노를 먹는 모습을 보고 외국인들이 놀란다고 해. 둘째, 친절. 모르는 길을 물어봤을 뿐인데 친절하게 핸드폰을 켜고 열심히 길을 알려주는 것은 기본이고 심지어 가는 목적지까지 함께 가주는 친절함에 엄청 놀랐다고 해. 셋째, 배달 문화. 외국인에게 한국에 오면 가장 편했던 것이 무엇이냐 물어보면 대부분이 어디서 시켜도 금방 오는 배달 문화를 빼놓을 수 없다고 해. 넷째, 찜질방. 흔히 사우나 정도로 생각하고 갔는데 막상 가보니 다 같이 발가벗고 목욕도 하고 찜질복도 입고 맥반석 달걀도 먹고 식혜도 마시며 즐기는 문화에 굉장히 놀랐다는 거야. 그 밖에도 외국인들이 놀란 한국의 모습은 또 무엇이 있을까?